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 춘란 산행을 위해 산에 올라갑니다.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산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입병 개체라도 나타나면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산채도 좋지만 다 이런 식으로 조금 송이 밭자리 위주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이도 나오는가 보고 입병 개체도 캐고 저 위로 가보자. 이제 난초를 찾아왔는데 이제 막 이렇게 솔버섯들이 여기는 작은데 요 위로는 손바닥 절반만한 것들이 아, 쫙 올라옵니다. 이렇게 이런 걸 봐서 드디어 경남 쪽에도 송이가 필 확률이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송이 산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따, 비단 그물만 벌써 엄청나게 빛다. 정말 이거는 뭐, 촉벌부가 몇 개 붙어있지도 않합니다. 아, 배골 깊고 완전 까닥지, 정말 까닥지 장단엽성 입편입니다. 아, 좋다 좋아. 무늬종이 아니더라도 이런 엽성 좋은 개체들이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배골 깊은 거 봐라. 엽성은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. 큰 종이 긴데 엽성이 정말 너무 좋고 다 이 따라다니는 생강거리다. 맞네. 뒤쪽도 이, 아, 다 입변이다.
예. 저, 저 한쪽에서 여기는 눈탱이 살짝 이렇게 호도 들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앞으로 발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는 바에서 밑에 태초 벌브가 붙어있다 하고 아주 강엽입니다. 거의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뱀빵도 좋고 엽성도 좋습니다. 이런 거는 얼마든지 분해 심어서 한번 이쁘게 배양해 볼 만한 개체입니다. 분해 심어서 키우면은 뱀빵도 후육질이 되고 잎길이도 짤막하게 변하는 게 특징입니다. 아주 맑고 깨끗한 아롱반이 이렇게 잎장마다 이렇게 이쁘게 들었습니다. 한 촉이 붙어 있어도 아주 맑고 깨끗하게 들었습니다. 이거는 입장이 좀 크더라도 한 촉짜리 다 뱀빵 좋은 개체들입니다. 정상 부분에서 간단하게 삼각김밥 하나 먹고 또 반대편 능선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. 반대편 능선으로 넘어오니까 그 많던 난초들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하나도.
오늘도 그만 여기서 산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지리산 쪽으로 송이버섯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. 올해 같은 최악의 가뭄에 송이버섯이 나올랑가는 모르, 모르겠는데 하여튼 다음 주부터는 송이버섯 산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